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4장 36절에서 5장 11절 말씀입니다. 구브로에서 난 레위족 사람이 있으니 이름은 요셉이라. 사도들이 일컬어 바나바라 번역하며 위로의 아들이라니 그가 밭이 있으며 팔아 그 값을 가지고 사도들의 발 앞에 두니라. 아나니아라 하는 사람이 그의 아내 삽비라와 더불어 소유를 팔아 그 값에서 얼마를 감추며 그 아내도 알더라. 얼마만 가져다가 사도들의 발 앞에 두니 베드로가 이르되 아나니아야, 어찌하여 사탄이 네 마음에 가득하여 네가 성령을 속이고 땅값 얼마를 감추었느냐? 땅이 그대로 있을 때는 네 땅이 아니며 판 후에도 네 마음대로 할 수가 없더냐? 어찌하여 이 일을 네 마음에 두었느냐? 사람에게 거짓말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로다. 아나니아가 이 말을 듣고 엎드러져 혼이 떠나니 이 일을 듣는 사람이 다 크게 두려워하더라. 젊은 사람들이 일어나 시신을 싸서 메고 나가 장사하니라. 3시간쯤 지나 그의 아내가 그 일어나는 일을 알지 못하고 들어오니 베드로가 이르되 그 땅 판값이 이것뿐이냐? 내게 말하라 하니 이르되 예, 이것뿐이라 하더라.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어찌 함께 꾀하여 주의 영을 시험하려 하느냐? 보라, 네 남편을 장사하고 오는 사람들의 발이 문 앞에 이르렀으니 또 너를 메어 내 가리라 하니 곧 그가 베드로의 발 앞에 엎드려져 혼이 떠나는지라. 젊은 사람들이 들어와 죽은 것을 보고 메어다가 그의 남편 곁에 장사하니 온 교회와 이 일을 듣는 사람들이 다 크게 두려워하니라. 아멘. 오늘은 5월달 세 번째 주일 나라를 위한 기도 세 번째 시간 거짓과 성령을 속이는 자를 막는 기도입니다. 첫째 주는 우리가 부정선거 막는 기도에 대해 말씀을 듣고 한 주간 기도했습니다. 민주주의의 꽃은 선거입니다. 그런데 그 선거가 부정이 있다면 민주주의의 꽃이 완전히 말살되어지는 겁니다. 공산주의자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투표는 민중이 하고 개표는 당이 한다. 너희들이 알아서 찍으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개표하니까 당선은 우리가 원하는 사람 시킨다. 선거 하나마나 자기 원하는 대로 결과를 낸다는 겁니다. 요즘 우리나라는요, 이영돈 PD하고 전한길 선생이 부정선거가 신의 작품인가라는 영화를 만들어서 21일 날 드디어 개봉을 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극장에 지금 외압이 심해서 개봉관이 줄어들고 할지 안 할지 모른다, 그런 이야기들도 막 나옵니다. 영화 제목이 왜 부정선거 신의 작품인가라는 제목을 정했느냐면은 그 이유를 이렇게 설명합니다. 서울대 통계학과 명예교수인 박성현 교수가 21대 총선을 통계적으로 분석해 보면은요, 현실적으로 일어날 수 없는 일이라는 겁니다. 신이 개입하지 않고는 일어날 수 없는 통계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정했다는 겁니다. 무슨 이야기하면은 21대 총선, 그 앞에 대선이라 이런 선거를 보면은요, 전라도 일부 지역을 제외한 모든 우리나라에서 전국적으로 이제 시군구 투표소가 있고 그 투표소에 동별로 투표를 하는데 그 동별 투표 결과 당일 투표는 민주당이 이긴 데도 있고 국민의힘 이긴 데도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사전투표는 그 모든 동에서 일률적으로 10% 이상 민주당이 다 이겼다는 겁니다. 당일 투표에서 민주당이 이긴 곳도 있고 국민의힘 이긴 곳이 있습니다. 이게 정상입니다. 그런데요, 사전투표에서는 한 동도 빠짐없이 민주당이 다 10% 이상 이겼다. 이거는 통계학적으로 보면은 천지창조 이후 매주마다 로또 1등을 지금까지 빠짐없이 당첨될 확률보다도 더 희박한 확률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통계적으로 보면 일어날 수 없는 일이니까 이거는 하나님이 개입하지 않고서는 일어날 수 없는 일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부정선거 신의 작품인가라는 제목을 정했다는 겁니다. 어떤 동네는요, 투표한 사람이 그 동네 사는 전체 사람들 숫자보다 더 많은 데도 있고, 파주시 진동면에는요, 놀라지 마세요. 자그마치 197살 먹는 유권자도 있었다는 겁니다. 130살 이상 되는 유권자들도 있고요. 지금 세계적으로 그런 사람이 살아있다면은요, 기네스북에 올라가고 난리 날 것입니다. 그리고 또 전한길 선생은 뭐라고 말하느냐면은 2020년 4.15 총선에서 외국인들, 재국민이 내가 투표하겠습니다라고 사전 신청을 6만 명이 했는데 실제 투표자 그 투표 결과는 몇 표가 나왔느냐? 14만 표가 나왔다는 겁니다. 뭐 8만 명은 어디서 왔느냐는 겁니다. 8만 표는. 그리고 또 당일 투표는 투표관리관이 자기 개인 도장 아니고 선관위에서 만들어주는 도장이라도 찍는데 사전투표는 투표 관리관 도장 자체도 안 찍고 그냥 컴퓨터에서 프린트해서 나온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얼마든지 부정선거할 수 있다는 겁니다. 실제로 우리하고 가까운 부여에서는 전자개표기로 개표하는데 자꾸 민주당한테 표가 많이 가더라는 겁니다. 아닌데? 그래서 참관인들이 이의를 제기하고 제기하고 제기하니까 마지못해서 중재하고 다시 재검표하자 그러니까 그냥 재검표를 하는 게 아니고 전자개표기를 껐다가 다시 재부팅 해가지고 하더라는 겁니다. 근데 껐다가 다시 재부팅 해가지고 하니까요, 웬걸 국민의힘 표가 훨씬 더 많이 나오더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프로그램을 통해서 얼마든지 조작 가능하다는 겁니다. 공병호 박사는 전자개표기를 통해서 국민의힘 표를 더불어민주당으로 바꿀 수도 있고 더불어민주당 표를 국민의힘으로도 바꾸는 조작 얼마든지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리고 실제는 100명밖에 투표 안 했는데 뭐 3명에 1명 더, 2명에 1명 더, 4명에 1명 더 넣어가지고 150명, 200명에 한 표로 그렇게 부풀어 만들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정선거를 주장하고 유튜브에 계속해서 방송을 하는데도 다른 사람들은 얼핏 하면은 민주당이나 중앙선관위에서 고소고발을 하는데 공병호 박사는 자기는 절대 고발을 안 한다는 거예요. 제발 좀 고발을 해라. 그러면 법정에 가서 밝혀주겠다는 겁니다. 그런데 고발을 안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게 부정선거 증거다라고 말합니다. 둘째 주는 우리가 첫째 주는 이런 부정선거를 막자고 기도했고, 둘째 주는 6.3 대선에서 자유대한민국이 승리하는 기도 제목을 말씀을 듣고 자유대한민국이 승리하도록 한마음 한뜻이 되어서 그리고 내 죄를 회개하고 이렇게 된 게 전부 다 내 탓입니다. 내 죄입니다. 라고 기도할 때 성령님이 역사해 주시고 하나님 역사해 주신다. 한 주간 보냈습니다. 오늘은 세 번째 주간입니다. 이 주간에는요, 거짓에 속지 않고 성령을 속이는 자들이 득세하지 못하게 막는 기도입니다. 지금은 우리가 사도행전 강해를 계속하고 있거든요. 이 강해 순서에 따라서 지금 우리가 그 말씀을 듣는 겁니다. 로마 정권, 이스라엘 정권, 그리고 이스라엘 종교 지도자의 권력, 이 예수 믿는 것, 예수님 부활을 증거하는 걸 못하도록 방해하고 제자들을 잡아넣고 박해했습니다. 예수 믿으면은요, 공동체에서 추방당하고 삶의 근거지를 잃어버립니다. 그런데 희한한 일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사람들이 예수 믿는 겁니다. 늘어나는 겁니다. 맞습니다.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서 내 죄 때문입니다. 내가 내 죄 용서하시려고 오신 그분을 십자가 못 박혀 죽였는데 먹고 사는 게 무슨 문제냐, 부자되고 출세하고 잘 사는 게 무슨 문제냐. 그러면서요, 삶의 근거지를 잃을지라도 내가 더 이상 그분 앞에 죄를 지어서는 안 된다. 그리고 예수 믿는 사람이 늘어나는 겁니다. 심지어는 그렇게 해서 살 길이 막막해지니까 재산 있는 사람들은 팔아서 교회에 가져와서 이런 사람들 같이 먹고 살 수 있도록 해달라고 뒷받침해 주니까요, 모자라지도 않는다는 겁니다. 오늘 말씀은요, 구브로에 있는 레위 족속의 사람, 레위 지파 사람 요셉이라는 사람이 밭을 팔아서 사도들 앞에 가져왔습니다. 생활에 쓰도록 해 주십시오. 그러니 사도들이 이 요셉을 보고 당신은 위로하는 사람입니다. 위로의 아들입니다. 라는 그런 뜻을 가진 바나바라는 다른 이름으로 불러주었습니다. 당신이 진짜 성도들을 위로하는 사람입니다. 그걸 아나니아 삽비라 부부가 가만히 보니까 우리도 재산은 있겠다. 우리도 그런 명칭 이름 하나 들었으면 얼마나 좋겠나 욕심이 생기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땅을 팔아서 갖다 드리자. 땅을 또 팔고 나서 보니까요, 돈에 대한 욕심이 또 생기는 거예요. 이걸 다 갖다 바쳐? 아니야. 그냥 얼마는 우리가 감추어두고 쓰고 나머지는 전부입니다 하고 갖다 주자. 부부가 그렇게 합의를 한 거예요. 베드로 앞에 가져왔습니다. 그러니까 성령님이 베드로 사도니까 가르쳐 준 거예요. 그러니까 알고 묻습니다. 이게 땅 반값 전부냐? 예, 전부입니다. 딱 거짓말 했습니다. 그러니 베드로 사도가 뭐라고 말하느냐? 네가 왜 성령을 속이고 땅값 얼마를 감췄느냐? 하나님 앞에 왜 거짓말을 하느냐? 그 책망 듣고 그 사람이 그 자리에서 죽었습니다. 그 위로의 아들, 뭐 비슷한 명예나 이름도 고사하고 감추던 돈 쓰는 것도 고사하고 그 자리에서 죽었습니다. 3시간쯤 지났어요. 이 사실을 모르는 부인이 둘레둘레 들어왔습니다. 베드로가 또 묻습니다. 이게 전부냐? 예, 전부입니다. 서로 합의했잖아요. 그러니까 전부라고 거짓말했습니다. 근데 이거 어찌 함께 꾀하여 주의 영을 시험하려 하느냐? 그 자리에서 부인 삽비라도 죽었습니다. 땅 팔아가지고 하나님께 드린다 그랬다가요, 땅값 얼마 감춰두었다가 그거 쓰려고 그러다가요, 남편도 죽고 부인도 죽고 돈도 못 쓰고 이 그런 뭐 유명한 이름, 좋은 이름도 못 듣고 다 죽고 말았습니다. 오늘 우리가 들은 하나님의 말씀이 바로 이 사건입니다. 이번 6.3 대선에서 거짓을 행하고 성령을 속이는 자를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일치단결하여서 당선되지 못하도록 막아야 합니다. 사람들 앞에서 말 바꾸기 하고 필요에 따라서 거짓말하는 사람 당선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런 사람이 대통령이 되면은 자기 유익을 위하여 무슨 짓을 저지를지 아무도 모릅니다.
지금 대통령이 되겠다고 하면서 하는 말이 전에 평소에 자기가 하던 말과 전혀 다른 사람, 말을 바꾼 그런 사람, 그런 사람이 대통령 되고 나면 또 무슨 말을 바꿀지 어떤 짓을 할지 누가 알겠습니까? 정말 백성들을 위한 정치를 한다는 보장이 없어요. 자기 대통령 되겠다고 말 바꾸기가 일수인데 정권 잡아서 대통령이 되고 나면은 자기 마음대로 할 것 아닙니까? 그때 우리 국민들은요, 그런 사람 대통령 밑에서는 다 죽었다 생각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 대통령 되면 안 되는 겁니다. 뽑아서는 안 되는 겁니다. 우리 기독교 입장에서 보면은요, 성령을 속이는 사람, 하나님 속이는 사람이 대통령 되면 안 되는 겁니다. 교회도 안 나가고 예수도 안 믿으면서 표 달라고 교회 가면서 나 교회 나가는 처럼 예수 믿는 것처럼, 그리고요, 기독교를 박해하고 탄압하기 위해서 차별금지법이라는 별별 법을 다 만들면서 안 그런 것처럼 이런 사람들, 성령을 속이는 사람 되면 안 되는 겁니다. 자기 유익을 위하여 성령을 속이는 사람이 사람들은 안 속이겠습니까? 하나님을 속이려 드는 사람이 사람 속이는 일을 뭘 겁을 내고 두려워하겠습니까? 자기 마음먹은 대로 얼마든지 속일 수 있으니 이런 사람들이 대통령 되는 일은 우리가 막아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우리에게 무슨 힘이 있어서, 우리에게 무슨 권력이 있어서 그 사람 대통령 되는 일을 막겠습니까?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는 게 기도입니다. 하나님, 이런 사람은 대통령 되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이 막아주세요. 그래서 5월 한 달 동안 기도하는 겁니다. 그럼 오늘 이 아나니아 삽비라 부부 거짓말을 행하고 하나님을 속이려다가 교회 돈 바치겠습니다. 그러다가 죽는 사건이 왜 일어났습니까? 첫 번째는요, 그들의 마음에 사탄이 틈탔기 때문에, 사탄이 그들의 마음에 가득했기 때문에 이런 일이 일어났다라고 말씀하십니다. 3절 말씀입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아나니아야, 어찌하여 사탄이 네 마음에 가득하여 네가 성령을 속이고 땅값 얼마를 감추느냐. 아나니아와 삽비라 부부가 땅값 얼마를 감춘 것은 사탄이 그 마음에 틈탔기 때문에, 사탄이 그 마음에 가득했기 때문이라고 오늘 베드로 사도는 말합니다. 사탄이 네 마음에 가득하여. 그렇습니다. 우리 마음에 무엇이 가득합니까? 성령님입니까? 아니면 사탄입니까? 아니면 자기 욕심입니까? 자기 생각입니까? 처음에 아나니아와 삽비라 부부가 야, 우리도 땅 팔아갖고 하나님께 드리자 했을 때 그 마음은 참 귀한 마음입니다. 요셉이 땅 팔아서 드리고, 그리고 바나바라는 이름 듣는 것 보고 우리도 그렇게 해보자 귀한 결정한 겁니다.
그런데요, 이 결정을 한 아나니아 삽비라 부부의 마음속에 순수함이 없습니다. 왜 그런 결정을 했습니까? 요셉이 위로의 아들 바나바라는 이름으로 불리는 것을 보고 결정하는 것입니다. 정말로 이 땅을 팔아서 하나님께 교회에 필요한 대로 우리가 드리자 하는 이 마음보다는 그렇게 하면은 이 명예로운 이름도 없네. 그래, 땅도 있고 재산도 있겠다. 그중에서 우리가 일부 팔아드리고 우리도 또 그런 이름 하나 얻어보지. 그런 명예와 존경 또 받아보지. 이 마음이 앞서서 땅 팔아드리겠습니다 한 결정을 한 겁니다. 주객이 전도된 겁니다. 내가 정말로 예수 믿어서 직장도 잃어버리고 삶의 근거지를 잃어버리고 살 길이 막막한 사람들, 그들이 이리 살 수 있는 길을 열어주기 위해서 내 밭을 팔아서 드리겠습니다 한 이 요셉 바나바의 결정과는 다르게 아나니아 삽비라 부부의 결정은 재산은 있겠다, 돈은 있겠다, 우리도 뭐 저런 괜찮은 그럴듯한 명칭, 자리, 이름 하나 있어야 되지 않겠냐, 이 마음이 먼저 앞서가지고 그렇게 바치겠습니다 하고 둘이서 결정한 것입니다. 그렇게 하니 사탄이 이때다 하고 이 아나니아 삽비라 부부 마음속에 탁 틈을 타는 겁니다. 그리고는요, 틈만 타는 것이 아니라 이 아나니아 부부 마음을 완전히 지배해 버리는 겁니다. 사탄은요, 기회만 있으면 우리에게 틈타려고 그럽니다. 그러다가 그냥 틈타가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완전히 지배해 버립니다. 그리고는 결국은요, 멸망하게 만드는 겁니다. 그러려면은 우리는요, 사탄이 우리 마음속에 틈타지 않도록 그런 기회를 주지 않는 바른 신앙생활을 해야 됩니다. 기도를 하든지 봉사를 하든지 무슨 충성을 하든지, 하나님이 나에게 시킨 일이 이것이니 이것이 내가 할 사명이니 내가 하나님의 뜻과 계획대로 일합니다 하고 해야 되는 겁니다. 그렇지 않고 이 일하면 나한테 어떤 명예가 돌아올 것인데 어떤 이익이 들어올 것인데 이게 먼저 앞서면은요, 사탄이 틈타버리는 겁니다. 아나니아와 삽비라 부부가 자기 땅을 팔아서 하나님께 드린다. 좋은 일이잖아요. 돈이 어디 사용할 때가 있으면은, 여보, 우리 지금 돈이 얼마나 필요하니까 그 돈 어떻게 만들까? 땅 팔아가지고 우리 이 필요한 것도 쓰고 그리고 나머지는 또 교회에 드리기도 하자. 그렇게 결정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요셉이 바나바라는 이름으로 불리는 것을 보고 그 명예로운 이름 갚는 그 욕심이 앞장서니까 돈 얼마를 감추는 겁니다. 자기 유익을 위하여 돈도 남겨뒀다 내 필요한 데 쓰고 좋은 이름도 듣고 내 돈 가지고 내 맘대로 하는데 뭐, 이런 마음 먹을 때 사탄이 틈타는 겁니다. 63 대선 이 대통령 선거에서는요, 이런 마음, 이런 자세 가진 후보가 당선되지 않도록 우리가 기도해야 됩니다. 자기 유익을 위하여 말 바꾸고 대통령 되겠다고 포 얻어보겠다고 내세운 공약 내세웠는데요. 평소 그 사람이 하는 말, 그 사람의 정치 행보하고 전혀 다른 그런 공약 내세운 사람, 이런 사람들은 아나니아 삽비라 같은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이 되지 않도록 해야 되어지는 겁니다. 정말로 진심으로 자기 것을 내어놓는 사람. 2주 중에 일어난 일이 윤석열 대통령이 국민의힘을 탈당했대요. 탈당한 이유가 뭐냐? 국민의힘 쪽에서 윤석열 대통령이 비상계엄을 선언했는데 우리 당에 계속 남아있으면은 표를 못 얻는다. 야당이 그렇게 공격하니까요. 그 공격에 또 등 타가지고 비상계엄은 잘못된 것이다. 표 못 얻으니 떨어지니 탈당해라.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또 탈당 선언을 했어요. 그러면서 탈당 선언을 하면서 그 말 하는 겁니다. 자기는 백의종군할 테니까 국민의힘이 대선에서 이기라. 사람 같으면은요, 날 그렇게 쫓아내는 정당 잘 되든지 말든지 비상계엄을 할 때 대통령 자리 잃어버릴 줄 알면서도 이 나라의 틈탄 반국가 세력을 물리치고 백성들에게 알리기 위해서 대통령 자리에 내어놓고 비상계엄을 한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요, 또 국민의힘 후보가 당선될 수 있다면 내 탈당하는 게 무슨 대수냐. 그리고 그것도 내려놓고 그렇게 했습니다. 이 결과를 보니까요, 진짜 나라를 위한 사람은 윤석열 대통령 같은 것 같아요. 그런 사람, 단체를 위해서 나라를 위해서 자기 것을 내어놓는 사람, 이런 사람이 대통령, 이 나라의 지도자가 되어야 되는 겁니다. 두 번째로 아나니아 삽비라 부부에게 이런 일이 일어난 이유는 무엇입니까? 부부가 바른 믿음을 가지지 않았기 때문에 이런 결과가 일어났습니다. 오늘 하나님 말씀 1절 2절입니다. 아나니아라는 사람이 그의 아내 삽비라와 더불어 소유를 팔아 그 값에서 얼마를 감추며 그 아내도 알더라. 좋은 부부였다면은요, 바른 믿음의 부부였다면, 아니 여보, 그거 감추었으면 뭐 하려고, 그거 쓸 때마다 마음이 얼마나 우리가 가책이 될 텐데 전부 다 드리세요. 그랬을 겁니다. 그런데 둘이 부창 붙습니다. 그래, 우리가 좀 쓰지 뭐 어때?
그리고는요, 어디 나갔다가 자기 신랑이 그 말하고 죽은 줄도 모르고 베드로 앞에서 뻔뻔하게 신랑하고 공모한 대로 거짓말하다가 결국 둘 다 죽고 말았습니다. 부부는 서로 의논하고 서로 힘든 일도 함께 견딥니다. 그러면서 살아갑니다. 그러므로 부부가 바른 믿음을 가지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하나님이 우리 가정을 이 땅에 보낸 목적과 계획대로 우리 부부는 살아야 한다. 이 마음을 부부와 함께 가질 때 하나님이 보낸 목적과 계획대로 이 땅에서 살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도와주시고 이끌어 주실 것입니다. 부부가 이런 바른 믿음을 가지지 않으면은요 힘듭니다. 한 사람은 이 땅에서 부자 되어야 된다, 성공해야 된다, 잘 살아야 된다 생각하고, 한 사람은 부자 못 돼도 성공 못 돼도 힘들고 어려도 하나님이 보낸 목적과 계획대로 살아야 한다 생각한다고 산다면은요 행복하지 못한 겁니다. 아나니아 삽비라처럼 적당히 하고 명예도 누리고 살자 하면 둘 다 죽게 되어지는 겁니다. 그러므로 부부가 바른 믿음으로 신앙생활할 때 하나님이 그 가문을 지켜주십니다. 서울 소망교회 어떤 권사님이 남편도 죽고 혼자가 되었어요. 나이 많아 늙어가지고 혼자가 되어서 이렇게 살면 뭐하냐 생각하다가 어느 날 마지막 생을 보내는 사람들, 이 인생 말기에 사는 사람들은 호스피스가 되어가지고 봉사도 하고 그 사람 영혼도 구원하자. 그리고 교육도 받고 시험 쳐서 자격증도 땄어요. 처음 그 호스피스 상대가 어떤 할아버지였어요. 할아버지를 지극정성으로 돌봤습니다. 그러면서 전도해야 되겠다, 영혼 구원해야 되겠다는 생각으로 찬송도 불러드리고 성경도 읽어드리고 그렇게 몇 달을 하니 이 할아버지가 뜻밖의 그러는 겁니다. 할머니, 나랑 결혼해요. 이 이야기를 듣고 이 권사님이 그러는 거예요. 그래, 좋습니다. 한 번 가부 뭐 두 번 가부 되면 어떻습니까? 당신이 살면은 몇 달을 더 살겠습니까? 그러니 원한다면 그 몇 달 동안 내가 그 부부가 되어 드릴게요. 그러면은 영혼 구원할 거라고. 그래서 말을 하니 할아버지가 변호사를 불러갖고 결혼식을 하고 그 혼인신고를 했어요. 그리고 몇 달을 살다가 이 할아버지가 임종을 하게 됩니다. 돌아가시면서 할머니 손을 잡고 신앙 고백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해서 당신 같은 천사를 보내주셔서 나를 구원해 주시니 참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권사님 고맙습니다. 나는 세상에서 당신같이 마음 예쁜 여자를 본 적이 없습니다. 그리고는 세상을 떠났습니다. 장례식을 다 치러드렸습니다. 그리고 다시 이제 갑으로 돌아간다라고 생각했는데 그 유품을 정리하는데 변호사가 내어놓는 겁니다. 현금 29억이 든 통장.
이게 뭡니까? 이 할아버지가 이 돈을 누구에게 줄까 생각하다가 당신이 호스피스로 와서 자기한테 지극정성으로 그렇게 잘하는 걸 보고 당신에게 드리려고 결혼하자고 그랬대요. 그 이야기를 들은 권사님의 간증입니다. 나는 태어나서 연애도 해보고 결혼도 해보고 자식도 낳아봤지만 이 할아버지와 보낸 3개월이 없었다면 나는 이 세상을 잘못 살 뻔했습니다. 처음으로 한 영혼 구원하기 위하여 그렇게 지극정성으로 봉사하고 헌신하고 살 때 그때가 행복했다는 겁니다. 그 삶이 아름다웠다는, 그렇게 고백합니다. 미국의 어떤 슈퍼마켓 체인점에서 일어난 일입니다. 이 체인점이 지하에 있었는데 어느 날 손님들이 들어와서 물건을 구입해가지고 계산을 하려고 줄을 서고 있는데 정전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지하가 암흑천지가 되어버렸고요. 정전에서 돌아올 시간은 보이지 않고 계산하려고 줄 서던 사람들이 막 원성이 자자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체인점 그 점장님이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 전기가 언제 들어올지 모릅니다. 여러분이 구입하려고 하신 거 그거 제가 드릴 테니까 다 그냥 가져가십시오. 그런데 그 돈을 집에 가서 계산해 보시고 자선단체나 힘든 사람한테 대신 물건값이라 하고 기부해 주십시오. 그리고 그 어둠 속에서 손님들을 안내를 해가지고 바깥에 나가게 했습니다. 이 나간 사람들이요, 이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우리가 몇 시간을 그 갇혀서 불 들어올 때까지 전기 들어오면 계산하고 기다릴 수 있었는데, 그 슈퍼마켓에 그 점장이 그래가지고 우리가 나왔다. 이것이 이제 언론에 퍼지고 이야기가 되어집니다. 그러니 본사에서 나와서 점검을 했어요. 그날 그 사람들이 가져간 돈이 얼마 정도 되느냐, 물건값이 한 4,000달러 정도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요, 본사에서 뭐라고 결론을 매겼느냐, 그날 드린 물건은 4,000달러인데 이 체인점 이야기가 언론, 신문, 사람들 입속에서 이 번져난 뉴스 홍보 가치는요, 40만 불 가치가 넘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100배, 1000배의 효과가 났다는 겁니다. 그리고 오히려 그 점장을 포상을 했습니다.
자기 유익을 굳지 않고 자기가 손해보겠다 생각할 때 우리가 생각하지 못했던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지금 63 대선에서 우리가 거짓을 행하는 자 막고 성령을 속이는 자 막고 자기 유익을 굳지 않고 자기의 모든 것을 내려놓고 나라를 위해서 헌신하고 희생할 사람을 선택해야 됩니다. 이 땅 백성들의 마음속에 그 마음 가득하여 바른 선거할 수 있도록, 그래서 어떻게 대통령 되어가지고 자기 뭐 욕심을 이루어 보겠다고 지금 선거운동 기간 중에 백성들 앞에서 거짓말하고 성령을 속이는 사람은 절대 당선되지 못하도록 하나님 막아주시옵소서. 하나님 맡겨달라고 우리 다 같이 나머지 남은 이 기간 동안 기도하면서 주의 뜻을 기다리겠습니다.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